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ello, I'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Доброе утро, это доктор Kim, которая ведет многоязычный канал кафе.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네이버 글로벌 회화에서 오늘은 한영러, 한국어와 영어와 러시아어가 되겠습니다. 배우실 내용은 일 장 기본 표현에서 일 다시 이 인사 안부에서 작별 인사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일 다시 이 인사 안부, 작별 인사에 관련된 문장을 영어와 러시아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문장 수고하세요.
Good work.
앞으로 자주 만나요.
We should get together more often.
살펴가세요.
Take care.
먼저 들어갈게요.
I'll be on my way.
안녕, 내일 봐요.
Bye. See you tomorrow.
이따가 봐요.
See you soon.
또 봅시다.
See you again.
모두 잘 있어요.
Goodbye, everyone.
잘 지내세요.
Take care of yourself.
여행 잘 하세요.
Have a nice trip.
대화.
오늘 얘기 즐거웠어요.
It's been good talking to you today.
저도 만나서 반가웠어요. 나중에 또 만나요.
Likewise. See you later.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Goodbye. Have a nice day.
네, 이번에는 러시아어가 되겠습니다. 하세요.
До свидания.
앞으로 자주 만나요.
Давайте видеться чаще.
살펴가세요.
Берегите себя.
먼저 들어갈게요.
Мне нужно идти, извините.
안녕, 내일 봐요.
Пока, до завтра.
이따가 봐요.
До встречи.
또 봅시다.
Еще увидимся.
모두 잘 있어요.
Все здоровы.
잘 지내세요.
Счастливо.
여행 잘 하세요.
Удачного путешествия.
대화. 오늘 얘기 즐거웠어요.
Приятно было побеседовать.
저도 만나서 반가웠어요. 나중에 또 만나요.
Я тоже была рада встрече. Увидимся позже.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Удачного дня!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얼얼 직접 목적어 디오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아이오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입니다. 어순을 보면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영어와 러시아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우실 내용은 기본 표현, 인사, 안부, 작별 인사 부분입니다. 오늘의 설명드릴 문장들은 문법적인 설명보다는 관용구처럼 여러분들이 외워야 되는 그런 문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문장 하나하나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수고하세요. 영어는 good work 되겠습니다. 러시아는 до свидания 되겠습니다. 다음, 앞으로 자주 만나요. 자, 만나요가 동사 V죠. 여기에 노란 형광펜으로 표시한 부분, 한 부분은 문장에서 핵인 동사 부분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기 쉽도록 이렇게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자주 만나요에서 만나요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we should get together more often. 자, 영어 we가 주어 s가 되겠죠. Should get together가 동사 V를 보겠습니다. We가 주어 s. 그러니까 우리 more often 자주, 더 자주 should get together 만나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давайте видеться чаще, давайте видеться, 즉 만나요, 만나요, 앞으로 만나요. чаще가 자주죠. 그러니까 앞으로 자주, давайте видеться чаще, 자주 만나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살펴가세요. 자, 영어를 보시면은 take care 되겠습니다. 그 다음 러시아는 берегите себя 되겠습니다. берегите себя, 살펴가세요. 그 다음 먼저 들어갈게요. 자, 들어갈게요. 동사 V를 보겠습니다. 자, 영어를 보시면은 I'll be on my way에서 I가 주 S가 되고 will be가 동사 V가 되겠네요. 그래서 I'll be on my way, 먼저 들어갈게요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러시아로 보시면은 мне нужно идти, извините. 자, мне нужно идти, 즉 들어가겠습니다. Мне нужно идти. 들어가겠습니다. Мне, 제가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Извините. 네, 뭐 실례, 실례하겠습니다. 이런 의미겠죠. Извините. 그 다음 안녕 내일 봐요. 자, 봐요가 동사 V를 보겠습니다. 자, 영어로 보시면은 bye, see you tomorrow에서 see가 동사 V고 you가 목적어 o가 되겠네요. 그래서 see you tomorrow, 내일 봐요 되겠습니다. 러시아를 보시면은 пока, до завтра에서 пока 안녕, до завтра, завтра가 내일이죠. До завтра, 내일 봐요. 다음 이따가 봐요. 마찬가지죠. 봐요가 동사 V죠. 자, 영어로 보시면은 see you soon. 자, see가 동사 V고 you가 목적어 o죠. See you soon. 이따가 봐요. 그 다음에 до встречи, до встречи, 자, встречи. 이따가 봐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또 봅시다. 봅시다가 동사 V죠. 자, 영어로 보시면은 see you again. See가 동사 V고 you가 목적어 o가 되겠죠. See you again. 또 봅시다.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Ещё увидимся. Увидимся가 봅시다죠. Ещё 또, 또 봅시다. Ещё увидимся. 또 봅시다. 그 다음 모두 잘 있어요. 모두 잘 있어요. 자, 영어는 goodbye everyone. Everyone이 모두죠. 모두 goodbye. 잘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Всё здорово. 자, всё가 모두죠. 모두 здорово. 잘 있어요 되겠습니다. 화면 좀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 잘 지내세요. 잘 지내세요. 영어로 보시면은 어, take care of yourself. Take care of 동사 V를 보고 yourself를 목적어로 볼 수 있겠습니다. Take care of yourself. 즉 당신 자신을 잘 돌보세요. 즉 잘 지내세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счастливо 되겠습니다. Счастливо. 잘 지내세요. 그 다음 여행 잘 하세요. 여행 잘 하세요. 자, 영어로 보시면은 have a nice trip. 자, have가 동사 V고 a nice trip이 목적어 O 되겠네요. 즉 즐거운 여행 하세요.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удачного путешествия. 자, путешествия가 여행이죠. 여행. Удачного가 좋은 여행 하세요. 뭐 nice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удачного путешествия. 여행 잘하세요. 즉 즐거운 여행 되세요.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대화를 보시면은 A가 오늘 얘기 즐거웠어요 했습니다. 자, 영어로 보시면은 It's been good talking to you today. It이 주어 S가 되겠고 has been이죠. 동사 V, good 주격보어 에스씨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좋았다. 그것이 바로 good talking to you today. 그러니까 오늘 talking to you, 당신과 talking to 이야기를 해서 It's been good, 즐거웠다. 그래서 오늘 얘기 즐거웠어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приятно было побеседовать. 저 여기서 또 приятно 즐거웠다 이 말이죠. было побеседовать, 즉 이야기가 이야기했어. 그러니까 побеседовать 이야기를 해서 이때 было가 동사 V를 보겠습니다. Было приятно 즐거웠습니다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B가 저도 만나서 반가웠어요. 나중에 또 만나요. 영어를 보시면 likewise 저도 만나서 반가웠어요. See you later. 자, see가 동사 V가 되고 you가 목적어 O가 되겠네요. Later 나중이죠. 나중에 만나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 러시아를 보시면은 여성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Я тоже была рада встрече. Увидимся позже. 자, я가 주 S 되겠죠. Была가 동사 V, рада가 주격보어 에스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встрече 만나서 я тоже 나도 역시 была рада 반가웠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увидимся позже, позже가 나중이죠. 나중에 увидимся 또 만나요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남성 여기 차이점은 요겁니다. 그죠? 어, 의미가 의미가 요 차이점이죠. 요 차이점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의미가 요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어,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어, 동사 같은 경우에 현재와 미래의 시제는 인칭과 수에 일치하고 또 과거 시제는 성과 또 수에 일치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의미에 아가 붙었고 여기는 없습니다. 여기도 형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남성과 여성을 구분을 해줍니다. 그러면 남성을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Я тоже был рад встрече. 저도 역시 만나서 был рад 기뻤다 이 말이죠. Увидимся позже 똑같죠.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A가 다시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영어는 goodbye, have a nice day. 자, have가 동사 V죠. A nice day가 목적어로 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удачного дня. 자, дня가 하루죠. удачного가 아주 좋은이죠. 좋은 하루 보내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여러분들이 들으신 문형과 어휘들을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을 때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문장 수고하세요.
Good work.
앞으로 자주 만나요.
We should get together more often.
살펴가세요.
Take care.
먼저 들어갈게요.
I'll be on my way.
안녕, 내일 봐요.
Bye, see you tomorrow.
이따가 봐요.
See you soon.
또 봅시다.
See you again.
모두 잘 있어요.
Goodbye, everyone.
잘 지내세요.
Take care of yourself.
여행 잘 하세요.
Have a nice trip.
대화.
오늘 얘기 즐거웠어요.
It's been good talking to you today.
저도 만나서 반가웠어요. 나중에 또 만나요.
Likewise. See you later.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Goodbye. Have a nice day.
네, 이번에는 러시아어가 되겠습니다. 하세요.
До свидания.
앞으로 자주 만나요.
Давайте видеться чаще.
살펴가세요.
Берегите себя.
먼저 들어갈게요.
Мне нужно идти, извините.
안녕, 내일 봐요.
Пока, до завтра.
이따가 봐요.
До встречи.
또 봅시다.
Еще увидимся.
모두 잘 있어요.
Все здоровы.
잘 지내세요.
Счастливо.
여행 잘 하세요.
Удачного путешествия.
대화. 오늘 얘기 즐거웠어요.
Приятно было побеседовать.
저도 만나서 반가웠어요. 나중에 또 만나요.
Я тоже была рада встрече. Увидимся позже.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Удачного дня.
네, 잘 들으셨습니까? 아, 사실 저는 러시, 러시아어가 전공자가 아니고 어, 단지 어, 언어가 좋아서 제가 공부를 해서 미흡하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고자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아, 실수한 점이 있거나 또는 여러분들이 또 더 보충해 줄 부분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도 어, 수정도 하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Goodbye. Have a nice day. Удачного дня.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